하나님 말씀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이 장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성 안에서 내가 성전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라. 그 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되심이라. 만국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니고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리라. 낮에 성문들을 도무지 닫지 아니하리니 거기에는 밤이 없음이라. 사람들이 만국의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겠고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또 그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열두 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 다시 저주가 없으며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에 있으리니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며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 그의 이름도 그들의 이마에 있으리라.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빛이심이라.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로다.
아멘. 우리가 여러분 가끔 그 티비를 보다가 정말 아름다운 집을 볼 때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뭐 제주도에 있는 그런 집, 앞에 view가 바다 view이고 하늘이 너무나 예쁜 그런 집입니다. 정원도 있고 또 수영장도 있고 나무들이 또 꽃들이 이쁘게 자라고 있는 집. 여러분 그런 집들 보면 어때요? 아, 거기서 한번 좀 살아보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듭니다. 또 집안에 딱 들어가니까 인테리어도 너무 잘 해놓은 거예요. 비싼 가구로 꾸며놓고 필요한 여러 필요한 자재들이 너무나 잘 갖추어진 그런 집입니다. 그런데 그런 아름다운 집이라 할지라도 그 집에 아무도 살지 않는다. 만약에 그, 그렇게 이쁜 집인데 그 안에 아무도 살지 않아요. 또 사는 사람이 맨날 싸웁니다. 그러면 아무리 이쁘고 예쁘고 또 멋진 집이라고 할지라도 그 집은 행복한 집은 아니다, 이렇게 볼 수가 여러분 있죠.
오늘 말씀은 요한이 본 천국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천국에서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 요한이 설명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에요. 그리고 오늘 말씀은요, 뭐 이것을 다 일일이 설명할 필요 없이 아, 천국은 이런 곳이구나라고 딱 받아들이면 되는 그런 어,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그러니까 재림하실 때 우리가 말씀을 들어봤던 대로 영원히 임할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시는 그런 말씀이고, 또 우리가 죽으면 가게 될 천국에 대한 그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여러분 이십이 절의 말씀을 좀 보세요. 이십이 절의 말씀을 보시면, 성 안에서 내가 성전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지금 요한이 천국을 딱 본 거예요. 천국을 딱 봤더니만 뭐가 없다? 내가 성전을 보지 못했다는 거예요. 성전이 없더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여러분 왜 성전이 없을까요? 천국에는 왜 성전이 없다라고 요한은 봤을까요? 성경에서 성전은 여러분 어떤 것이에요? 성경의 성전은요, 하나님이 계신 곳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가 임한 곳을 성전이라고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성전이 없다는 거예요. 맞잖아요, 여러분. 성전이 없는 이유는 뭐예요? 하나님이 거기에 그냥 계시는 곳이기 때문에 성전이 있을 필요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성전이 되어주신다, 이렇게 이야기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 있는 모든 성도들을 다 감싸 안으시는 그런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십니다. 그러니 그곳은 어떤 곳이냐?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한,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한 곳이 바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고 우리가 맞이하게 될 천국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또 여러분 이십삼 절의 말씀도 좀 보시겠어요? 이십삼 절의 말씀, 그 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되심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여러분 요한이 본 천국은 어떠냐라고 보았더니만 천국은 어떠냐? 해와 달의 비침이 쓸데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 다시 말하면 어두움이 없는 곳, 우리가 조금 전에 부르던 찬양대로 어두움이 없는 곳이 바로 그 천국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사람들에게 여러분 밤의 이미지, 사람들에게 이런 밤이라고 하는 이미지는 어떤 이미지를 가지고 있어요? 먼저는요, 이 밤이라고 하는 이미지는 이런 이미지입니다. 하루 종일 수고를 했어요. 밤이 되면 피곤합니다. 피곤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이 밤이라고 하는 것은. 또 이 밤은 아픔이고 고난이고 눈물이고 어두움의 상징이 바로 밤입니다. 그리고 더 나가면 이 밤은 죽음을 의미하는 그런 어, 의미를 가지고 있는 어, 단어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러분 이 땅을 살면서 우리의 인생이 어떤 인생이에요? 마치 밤과 같은 인생이잖아요. 늘 피곤하고 힘들고 지치는. 그래서 언젠가는 반드시 여러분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을 이 땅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 말을 표현해주는 그런 단어입니다. 또 이 요한계시록을 기록하고 있었던 요한은 어떤 때였을까요? 우리보다 더 깊은 밤, 우리보다 더 깊은 밤을 살고 있었을 거예요. 왜요? 로마에 대한 핍박이 있었던 때였거든요. 그래서 참으로 이 밤이 길다라고 할 정도로 어려움이 있었던 그런 때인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맞이하게 될, 또 우리가 가게 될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나라냐? 더 이상 밤이 없다는 거예요. 더 이상 밤이 없고 눈물도 아픔도 슬픔도 어두움도 죽음도 없는 곳이 바로 그 영원한 나라이고 천국이다. 이렇게 요한이 그것을 본 겁니다. 또 여러분 이십칠 절도 한번 좀 보겠습니다. 이십칠 절 보시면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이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여러분 이 천국에는 어떤 곳이냐 보았더니만 이런 것이에요. 속되고 가증한 것, 거짓말하는 자가 없는 곳. 그러니 그곳은 죄와 죄와 죄악이 없는, 악인이 없는 완전한 죄악이 어, 제거된 그런 곳입니다. 완전히 깨끗하고 순결한 곳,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만들이 있는 그런 곳입니다. 요한계시록의 요한만 그 천국을 본 게 아니고 여러분 이사야를 보면요, 이사야서에서 이사야 선지자도 그곳을 봤습니다. 한번 찾아볼까요, 여러분? 이사야가 본 그 천국은 어땠는가? 이사야서로 좀 가겠습니다. 이사야서 십일 장 육 절에서 팔 절의 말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때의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 아이에게 끌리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려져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젖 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며 젖된 어린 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사야가 본 여러분 천국은 어떤 곳이에요? 보니까 이런 곳이잖아요. 이리, 표범, 사자 같은 맹수들이 양, 염소, 송아지처럼 온순해지는, 그러니까 거기는 강한 자도 없고 약한 자도 없는 완벽한 평화가 이루어지는 그런 곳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심지어는 어린아이가 독사굴에 손을 넣고 휘저어도 안전하게 놀 수 있는 그런 나라. 그러니 어린아이들의 순수함이 그대로 남아있는 그런 나라다라고 했던 이 모습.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의 요한도 그 나라를 봤고 이사야서의 이사야도 그 모습을 본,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평화가 있는 곳이다라고 보여주는 그런 말씀인 거죠. 그런 여러분, 우리가 맞이하거나 우리가 가게 될 그 영원한 나라 천국은 어떤 곳이냐? 우리가 지금 말씀을 들으면서 생각하는 그 나라보다 훨씬 이 우리가 말로 사람의 언어로 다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훨씬 좋고 아름다운, 말로 다 표현이 안 되는 그런 곳, 그러니까 하나님과 함께 사는 새 땅과 새 하늘이 있는 그런 곳인 거죠. 우리는 이 땅에서 살지만 이 땅에서 영원히 살 수 없는 그런 존재입니다. 누구나 사람들은 다 죽게 되어져 있습니다. 누구도 이 하나님의 원칙을 벗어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시는데 이 땅에서의 삶이 끝이 아니다라고 하는 말씀인 거죠. 그리고 이, 사, 이 땅에서의 삶을 다 마치고 나면 우리는 영원으로 이루어지는데 그 영원한 나라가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요한이 본 환상을 통해서 우리에게 계시로 알려주시는 그런 어, 말씀인 겁니다. 자, 새벽이지만 제가 여러분께 한번 여러분 한번 물어볼게요. 이 땅에서 우리가 오래 사는 거, 이 땅에서 우리가 오래 사는 거, 그럼 중요한가요? 안 중요한가요? 여러분, 이 땅에서 오래 살고 싶으세요? 안 살고 싶으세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땅에서 오래 살고 싶습니다. 그게 중요하고 또 오래 사는 것이 너무나 감사한 일이죠. 그런데 우리가 이 땅에서 오래 사는 것보다 우리가 가야 될 곳이 더 아름답다면, 다시요, 우리가 사는 이 땅보다 우리가 가게 될 그곳이 정말 더 아름다운 곳이 있다면 우리는 그곳에 빨리 가고 싶은 마음이 들 겁니다. 그런 사람이 성경에 나와 있어요. 그런 사람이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바울이었어요. 바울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이, 이 말씀 한번 좀 찾아볼게요. 같이 여러분, 우리 빌립보서로 가겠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이십일 절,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신약 삼백십구 페이지입니다. 같이 한번 여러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이십삼 절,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어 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바울이란 뭐라고 이야기해? 이렇게 이야기해. 죽는 것도 유익하다는 거예요. 우리는 죽는 것이 싫고 무섭고 두려운데 바울은 죽는 것도 유익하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왜요? 바울은 왜 죽는 것이 유익하다라고 이야기할까요? 이 세상을 떠나서 차라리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더 좋기 때문에, 이 땅에 사는 것보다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더 좋기 때문에 바울은 나는 정말 그렇게 하고 싶다, 이 땅을 떠나서 정말 그리스도와 함께 있고 싶다라고 하는 그 간절한 마음이 있는 거죠. 그런데 내가 이 땅에 살아있는 것이 아니, 내가 이 땅에 살아있는 것이 빌립보 교인 너희들에게는 훨씬 더 지금 이것이 유익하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러고 보니까 바울은 어떤 사람이야? 정말 천국을 사모했던, 정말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 그곳을 사모했던, 그분을 빨리 만나고 싶었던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그런 사람이에요. 그래서 바울은 두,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었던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 생각을 해볼까요, 여러분? 천국에서 보면 이 땅은 어떤 곳일까요? 천국에서 보면 이 땅은 정말 죄가 많은 곳입니다. 사건, 사고가 끊이지 않는 곳이 이 땅이잖아요. 아픔도 있고 슬픔도 있고 괴로움도 있고 눈물도 있고 고통도 있는. 근데 이것이 반드시 다 끝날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무엇을 사모한다? 바울처럼 이 땅이 아니라 영원한 곳을 사모하는 거죠. 죽어도 끝이 아니고 죽으면 갈 곳이 있고 그곳은 영원한 곳이다. 그리고 너무나 아름다운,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을 정도의 아름다운 곳이, 곳이 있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곳을 누가요? 예수님이 먼저 가서 준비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가 알고 산다면 이게 얼마나 여러분 감사한 일이에요. 우리가 죽어도 끝이 아니고 또 그 죽음 이후가 영원하다. 우리가 그곳에 갈 곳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기쁨과 감사가 되는 그런 일. 그래서 이 땅을 살아도 좀 우리 땅을 사는 동안 힘이 들잖아요. 그러나 우리는 소망이 있습니다. 어떤 소망이? 영원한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될 그런 소망이 우리에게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힘을 낼 수 있는, 비록 이 땅을 사는 것이 힘들고 어렵지만 우리가 가게 될 영원한 나라가 있기 때문에 이 땅을 살면서 힘을 낼 수 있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겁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그 천국이 있기 때문에 그 소망을 가지고 이 땅을 사는 동안 때로는 힘이 들어도 내게 맡기신 일들을 잘 감당하면서 살아있는 동안 기쁨과 감사와 인내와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완전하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요한과 함께 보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곳은 성전도, 그곳은 밤과 악도 없는, 아픔과 슬픔과 눈물과 괴로움도 없는 그런 곳입니다. 찬란한 하나님의 보좌가 있고 또 어린 양 예수님이 계신 그곳, 우리가 주님 만날 그날을 소망하면서 이 땅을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날을 기다리고 소망을 가지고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이 땅에서 끝까지 잘 감당하다가 주님 만날 그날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